오, 오, 우산 크다. 우리 아까 저기 가볼래?
저기?
그래도 되고, 아, 저쪽에 먹을 데가 있는 것 같아서.
그지. 일단 그 큰 길로 가보지.
이쪽에는 주차장이고, 가보자.
프로방스에 왔어요. 그것도 인공이야?
다 인공이지. <laughs> 저건 다 인공이지.
인공이어도 이뻐.
프로방스 와본 적 있어?
아니, 처음이야.
나도 처음 오는 것 같아. 이쁘다, 뭔가 동네가.
오빠 여기 탈래?
아니, 올라가지 말라고 써있잖아.
찍어줄게. 여기로 올라가도 돼, 오빠.
<laughs> 안 타. <laughs> 일단
<laughs> 찍어줄게.
뭘 먹자. 버거, 수제버거가 있어.
레스토? 막국수.
막국수랑
다른 것도 있나 하나? 버거만 팔아?
모르겠네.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불이 일단 안 켜져 있어, 맞지?
응. 국물 없는 우동.
파스타. 저기 갈래? 아까 올 때 저기 좀 땡기긴 했지, 순간. 저기 가볼까, 그러면? 국물 없는 우동? 스테이크, 파스타, 리조또, 피자, 돈가스 이런 거 팔아.
쟤 갈까?
전통 프로방스 레스토랑이래.
쟤네 귀여워.
그래, 그럼 저기로 가?
쟤네 귀여워.
원조 레스토랑 저기로 가? 아니면은 국물 없는 우동으로 가?
가자.
어디로? 여기야? 뭐 먹지? 파스타. 파스타 피자. 샐러드. 라이스.
나 고무줄 안 가져왔어.
잘했어.
고무줄 안 가져왔어.
왜 항상 가방에 안 넣고 다니냐고.
까먹어. 오빠, 우산을 바꿔갈까?
응. 우산 두고 갈까? 차에?
우산을 두고 갈까?
언제 어디서 쏟아질지 모르니까.
또 있어, 하나. 헉!
오!
우와! 우와.
봐봐, 저 애기들 타는 거잖아. 너도 탈라고? <laughs> 애기들 타는 거잖아. 여긴 카페. 아, 위에서 봤던 카페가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 있구나. 정원. 맞지? 인테리어 소품 팔고.
우와.
오.
어, 저기 무슨 지도 같은 게 있어. 안내도인가?
안내도. 고양이랑 어깨 동무하고 있어. 여기 밤에 등 들어와, 불. 맞지? 밤에는 등 들어오는 거야. <laughs> 어? 수제 향수. 여기까지 와서 오락을 할 필요는 없지? 네, 이쁘다. 아침에 눈 떠서 이런 데 앉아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멍 때리기. 좋지. 이거 뭐지?
먹으라는 건가?
자두?
살구.
자두? 살구. <laughs> 아이, 아이, 모를 수도 있지.
그냥
왜?
저거 뭔지 알아? 검정 색깔 되어 있는 거?
저 포대. 비료포대 싸놓은 거. 맞지?
오,
찍었어. 잘 모르겠어.
맞아. 걸음인가 봐.
거름 같은 거. 와, 이쁘다.
우와.
온실.
우와.
아, 더워.
우와.
온실이래. 아야. <laughs>
우와. 수영하다 안 돼,
복채 1,000원으로 내 인생 미리 보기. 여기다 왼손 올리고.
그리고,
잠깐만.
됐어?
잘 올리고. <laughs>
잘해.
밑에도 있구나. 우리 일단 위에 좀 더 보자. 우리가 저 위에서 내려온 건가?
너무 넓어.
그러게.
어? 주라리움이 있어? 오빠, 이게 여기야.
응.
그럼 여기 주라리움 있나 봐.
쥐라리움?
그건가? 동물 있겠지.
응. 그런가 봐. 동물 있는 카페인가 봐. 그냥 저기 자체가 쥐라리움이야. 안 들어가더라도 한번 가볼래?
한번 가볼까?
올라가서 여기로 올라가면 되지.
식사하신다. 니네 봐, 여기 새끼도 있어.
어머머머머머머.
그래도 이렇게 안에 집도 있고. 비 많이 오거나 그럴 때는 안으로 들어가나 봐.
저기 들어가나.
어. 에펠탑.
누가 올라가나 봐.
그럼 여기 무조건 올라갔겠지. 우리가 대충 크게 한 바퀴 돌았네. 여기 가운데 가볼까? 아, 우리 저쪽 뒤로 갔었지, 아까. 여기는 안 들어갔었다. 아닌가? 우리 들어갔다 나온 데가 여긴가?
너무 넓어서 모르겠어.
넓어서 헷갈려. 수제 향수 괜찮지? 향수 괜찮아?
좋지?
어. 여기만 오면 딱 향이 좋아.
우와.
들어가 보자. 옷 아니면은 저 뭐냐, 무슨 인테리어 소품이라든가 그런 거 사다 드려도 되고. 아, 여기 주방용품 있네? 아니? 아, 이거 그거잖아.
안에 구슬, 어.
그거 구슬 있는 거. 하나 사서 먹든가. 딱 마음에 드는 거 사가지고 둘 다 딱 꽂혔던 거.
응.
이거 괜찮다 했던 거. 어떻게 할까 이제? 일단 차로 갈까?
야경에 불빛 있는 거 거기 갈까?
어. 가는 다른 데가 있어?
밤에 가야 되게 이쁜데.
거기로 갈까 그러면? 가까워? 여기 근처야?
모르겠다.
일단 차로 가자.